언니가 일어났으면 좋겠다. 어, 안에서 먹어야겠다.
왜?
햇빛이 너무 강하다. 쪄 죽겠는데?
극단적이네.
어, 에어컨 틀어놓고 먹어야겠다.
어, 이제 에어컨도 틀어야겠다.
응. 그러면 라면을 일단 끓여갖고 갖고 들어올 거야. 나 너무 더운 거 싫은. 어, 여기에서 그냥 끓일까? 안에서.
너 뭐 했어? 나 자는 동안?
아, 나 물도 받아오고 화장도 하고 치카치카도 하고.
응. 아, 화장도 했어? 어, 화장하는 기다리 정말 짜증나니까.
응.
가서 거기 화장실 가서 씻고 왔어?
응.
나방이는?
나방에 다 나갔던데?
그래, 다행이다.
아, 나 여기에서는 라면 못 끓이겠어.
야, 쟤는 왜 이렇게 잠이 없어? 아,
음, 너무 더워.
아, 극단적이네.
이거 날씨 진짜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
응.
너무 쬐는데?
아, 누가 보면 술 한잔 한 사람 아니니, 이 정도면?
한 잔뿐이겠어요?
아, 아, 근데 완전 푹 잤어.
내 친구 세진이랑 달, 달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 아, good morning. 안녕. 자, 나 그럼 양치하고.
꺼줘. 안녕.
와, 이렇게까지. 와.
미쳤죠?
야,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짜 여름이잖아.
미쳤다니까?
아, 자, 우리 샤워형 커피 우선은 여러분들 보이고 드리고자 했던 여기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어제 하룻밤을 잔 자, 글램핑 숙소고요. 이렇게 나오면 여러 동이 쫙 있어요. 그리고 아,
이렇게 아름다운 글램핑장. 여러분 보세요. 아, 수영장 대박 크죠? 아니, 웬만하면 글램핑장이 이렇게 수영장이 크진 않아. 근데 여기는 이래서 인기가 많은가 봐요. 저 보이죠? 베드. 저, 저거 타고 놀아야 돼요. 아, 물도 엄청 깨끗한 것 같은데? 아, 물도 되게 깨끗하네. 지금 아홉 시인데요. 아직, 아직 많이들 주무시고 계신 것 같아요. 밖에 있는 텐트도 있고 글램핑장도 있고.
아, 여기가 관리동. 이렇게 관리동, 여기 보면 매점도 있고요. 일하시는 분들이 안내를 해주는 그런 곳이죠. 아, 제 분봉이 어저께 같이 함께 달려온 제 분봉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뒤로 보면 보이십니까? 글램핑 여러 동이 딱 있고요. 이쪽은 B동. 올라가, 저 지금 어디 안에 씻으러 가는 거예요. 글램핑장의 조금의 단점, 씻는 데가 밖에 외부에 있다. 네. 여러분, 저희를 최악의 상태를 아시죠? 괜찮으시죠? 힘들어.
쓰면 안 돼요. 자, 어, 나방 있으면 안 되는데. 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방이가 없어야 되는데. 네, 들어가면 화장실 그래서. 화장실. 그래서 양치, 양치질하고 볼일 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탁. 물 뿌리기가 양치질 끝났고요. 물 뿌리기가 없잖아요. 제가 지금 머리가 파마머리인데, 그래서 잠깐 머리를 좀 원위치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 들어보고 살아나고 있나? 세수를 안 했잖아요. 세수 한번 해볼게요. 됐어, 됐어. 이러면 됐지 뭐. 자, 가봅시다. 가봐요. 다 했어요. 이제 머리가 이렇게 하면서 말려질 거야. 이렇게. 사람들이 다 일어났네요, 이제. 왜냐하면 열한 시가 퇴실인데, 자, 아홉 시 십오 분? 저는 아홉 시에 일어났는데, 요 정도. 아.
물 청소를 안 하는 것 같아.
그, 그 다음에 그게 걱정인 거지. 벌레가 있을까 봐네. 언니네도 그러면 너무 싫으니까. 어, 맛있겠다. 와, 와, 장난 아닌데. 와.
약간 덜어서 절로 가, 가게.
네네네.
너무 필요해요?
잠시만요. 아니요. 아, 먹으세요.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개코 끄딱지만큼 먹으면서. 근데 이게 날씬한 사람들의 장, 이 문제더라고. 배고픈 거 못 참아. 손이 막 떨려.
잠깐만.
어.
어.
그런데 어, 밥은 되게 조금 먹어.
음, 유튜브 언니.
어, 어딜 가 너는?
아니, 여기 너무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또 구독자 여러분이 힘들어하니까.
요거 봐, 요거 먹잖아. 요거 처먹을 거면서 그렇게 배고프다고 날 깨워.
아니, 배고픈 거 그리고 우리 퇴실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있을 거야?
너 언니는 퇴실하는데 오 분도 안 걸려.
아니, 설거지 해놓고 퇴실해야 되니까 먹여놓고 설거지 하고 와야 돼, 내가.
음, 그거 그래, 진짜 하나도
응.
음, 맛있다. 아, 아니요.
우유 드려요?
아침엔 진짬뽕이지.
아, 맛있지.
야, 나, 날씨 장난 아니야. 아, 아 다행이다.
더워.
선글라스 쓰고 가겠다. 뭐, 이미 꽃단장 끝나고요. 설거지하러 가는 길입니다. 자, 설거지를. 와. Stop the season in the sun. 노래 불러줘야 되거든. 자, 아침에 진짬뽕 먹고요. 설거지하러 가는 길이에요. 또 우리가 뒤처리 깔끔하게 해놓고 와야 되니까 이렇게 설거지. 저 어송녀는 저렇게 앞에 걸어가고 있어요. 설거지 하려고. 여기 플란다스의 길. 아,
자, 보세요.
아, 여기에 이렇게,
그쵸?
이렇게 들어오시면 화장실 옆에 설거지 한 대가 있네요. 이렇게 안으로.
아, 고기가 엄청 많이 먹었다.
아깝게 실. 자, 우리는 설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러워서 쓰겠니?
아, 여기.
아우, 씨. 애들이, 여자애들이 이래서 이런 애들이 며느리 들어오면 진짜 엄마, 그래서 시어머니 욕먹는 거야.
시어머니가 다 화가 나는데 이유가 있다 또?
어, 그럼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미친 분 아니고는, 야, 이게 뭐야. 쌤이 딱 썼으면 딱 부셔놓고 나가야지.
부시다가 뭐예요?
깨끗하게 해놓고 나가야 한다. 뭐 이런, 이런 글이 말이죠. 깨끗하게 뒷정리 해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에이씨.
그게 없어서 그래. 화장실 두 개가 아니잖아.
맞아.
어.
그게 화장실이 있으면 딱 좋은데.
응.
안방이랑 연결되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불편했는데 화장실 하나 있는 거.
하지만 적응하게 된다고.
응, 진짜. 어, 립스틱을 가지고 왔네. 칫솔질하러 오면서.
이쁜이 꼬셔.
이쁘나 차 키워겠어.
자기 차 줄 거냐고.
이쁘나? 이쁘나? 가져 그럼. 별거 아닌데. 이쁘나 일로 와봐. 이거 너도 가져. 일로. 이쁘이 온다. 이쁘나. 이쁘나 이리 와. 일로. 아, 이쁘이 너 가져. 이쁘나. 이쁘나. 일로. 이쁘나 와. 이쁘나 일로 와봐. 이거 가져. 어. 이거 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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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보다 나아.
어떡해. 진짜 똑똑해.
우리 현서 준서보다 나아. 어, 허벅지 어떻게 괜찮아?
이쁜아. 아, 이쁜아.
어때 어때?
이쁜이의 등치가 나와야 돼.
어, 괜찮아. 그래? 언니가 또 등치가 이쁘나 손? 이쁘나 한 번 봐줘봐.
이쁜아, 이거 봐봐요. 아빠만 보는 거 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찍으면 되지? 이쁜아.
이쁘나? 이쁘나? 괜찮아? 어, 이쁘나? 아줌마 괜찮아? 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이쁘나 지금 한번 봐줘봐. 어.
안 봐도 돼. 언니 보는 게 더 예뻐.
이쁘나? 아? 아? 아, 너 너무 어떡해 사랑스러워. 이쁘나 사랑스러워.
네? 어머.
너무 귀, 너무 예뻐.
팔 올려볼까?
아니요.
예쁘나?
아니요, 그건 안 예뻐요.
<laughs> 귀찮아해. 어, 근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팔 올려. 야. 이뻐?
완전.
예. 저기 수영장으로 왔어요. 근데 우리는 안 들어갈 거예요. 왜냐? 우리의, 저의 몸은 안 되거든요. 보여줄 수 없는 몸뚱아리라. 자, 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당연하지.
그러면 이거 또 발을 씻으러 저기 위에까지 가야 되는 소변인데요?
왜 씻어? 안 씻어도 돼. 에이, 나도 싸고 나온다.
네?
예, 어저께, 어? 그 어제, 어제 언니 했던 거네, 이거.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맞아.
<laughs> 왜?
롯데, 롯데 그 거기 사시는 분.
어. 저도 수영장 있어요. 오늘 하루만큼은. 이렇게 보시면 아름다운 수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찾아서 오세요. 쳐서 보시고. 어, 나 약간 지미집 같아, 이렇게. 윙. 어, 시원하긴 하다. 어, 들어가면 차갑진 않겠구나. 끝. 자, 일박 이일에 우리 캠핑을 끝내고 지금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이제? 어디 갈 거야?
카페요.
카페 갈 거예요.
네. 리드 카페였나? 아니다. 선재도 거기. 거기요. 몰라요.
가서 연락을 드릴게요.
<laughs> 연락드릴 거예요?
<laughs>
연락할 거예요?
네, 저희는 씨엘에스 나갑니다, 여러분들. 안녕. 거, 거기서 만나요.
빠빠.
빠바이. 이쁜이도 빠바이. 안녕. 자, 출발. 와, 날씨 진짜.
뻘다방, 뻘다방.
아, 뻘다방. 근데 너무 뻘다방이래요. 뻘다방에서 만나요.
지금 언니 우리 선재도 가는 거예요. 선재도 들어가는 중.
네, 지금 바다가 밖에 보여요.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어, 소리 듣기 싫어. 내비가 나오잖아요. 안녕하세요. 선재도 가는 길이에요.
아, 그렇게 화내다가 웃는 거 있어요?
네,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더워요. I'm so hot, I'm so hot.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갑시다. 여기가 뻘다방 앞인데요. 음, 여기가 커피가 맛있어서 인기가 있다기보다는요, 제부도가 이렇게 바로 보이네요. 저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저 예전에도 한번 와봤던 곳인 것 같은데 여기를 안 와봤지? 네. 저희가 저까지 걸어갔다 오고, 어, 뻘, 이렇게 뻘이 보이는 이렇게. 여기 한번 들어가야죠. 또 왔으니까 또 우리 머드 한번 묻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난다. 어, 제대로네. 별걸 다 하네. 한번 들어가서 우리 조개도 한번 잡아보고. 사라야! 어, 여기 있어! 여기 사라야! 또 마스크 착용 안 하면 처음 못 들어간다 그래갖고. 저, 저, 저 연약한 애가 오늘 배에 두드러기도 났는데 지금.
면역력 신생아들을 위해서.
어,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이게 뭐야. 네. 좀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 여기 보여드려요.
네. 여러분, 정부 수칙은 지키셔야 합니다. 보시죠. 마스크 착용 후 입장. 아주 바람직한 곳이에요.
여기 동남아야 이제.
네, 아이고. 지금 뻘다방 안에 오더하러 들어왔거든요. 오더하러 들어왔는데, 와. 어, 아니야. 사람 진짜 많고, 장난 아니야. 우와, 주차장이 왜 이렇게 큰 줄 알았어요. 이렇게. 와. 근데 오히려 이렇게 안에 오더, 오더하는 곳은 별로 안 큰데 밖에 야외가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사실 홍보해주지 않아도 되게 잘 되는 곳이거든요. 근데 좀 중요한 건 제가 여기로 왔다는 걸 말하고 싶어서 <laughs> 뻘다방 주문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이거 완전 커플이네.
더 해야 돼요.
그거는 자기 얼굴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것도 내 얼굴이지. 내 얼굴. 언니 봐요. 오렌지 주스가 삼 퍼센트만 있어도 오렌지 주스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는데
아, 봐봐요. 이게 내 얼굴이지. 이게 내 얼굴 맞잖아요. 내 얼굴이 아니에요. 맞죠?
언니는 너라서 넌 줄 아는데 한번 눌러봐, 이쁘게 나와. 이런 거 전도사 해도 돼요?
전 전도사 아니에요. 관뒀거든요. 안 맞아, 전도사랑.
아이, 아이러니하네. 하나님이 한 번 받은 직분은 영원하다 하셨는데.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의견도 물어봐야 돼.
그치, 그거는 그렇긴 한데.
뺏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을 거야.
그거는 이제 양과 염소로 나뉠 때 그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니까. 뭐 살아야. 내 아들 새끼가 들고 다니면 어떡해?
어디야?
누가요? 좋아 죽는데.
다 확인받고.
예뻐요, 안 예뻐요? 얘 알아요?
난 알죠.
그럼 됐어.
어, 난 아는 사람.
그럼 됐지 뭐야.
아는 사람끼리 알면 되지 뭐. 굳이 모르는 사람까지 알 필요는 없어.
얘는 너, 내가 모르는 사람이야.
난 이것도 지금 너무 많이 돼서 민망한데.
이거는?
이건 언니가 아니잖아.
이거 예쁘네.
언니는 이 정도면 쇼핑몰 모델이잖아, 언니는 지금.
사기꾼, 사기꾼.
언니 이 정도면 쇼핑몰 모델이지. 아이고, 아이고야.
옛날에 이런 거 진짜 못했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난 이거, 난 이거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려줘봐요.
이거 알려줘봐요. 이거 알려줘요. 난, 난 이거 알려줘요. 어떻게 해요?
이거 이렇게 해요. 주둥이 딱 가리면 예쁘게 나와요.
어, 딱 가리고. 자,
근데 이거 어차피 하나도 못 써.
왜요?
노래 때문에.
괜찮아. 이비에로 돌리면 돼요.
그리고 말소리가 하나도 안 나.
이렇게 자막 내면 되겠네. 사라랑 나랑 지금 어플로 <laughs> 자기 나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있다. 요런 때문 넣어주면 돼요. 자, 여기는 어디냐면 우리 박사랑 정드님이 추천해주신 우리밀 칼국수에 왔어요. 우리밀 칼국수 보이십니까? 박사랑 정드님 아, 추천으로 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뻘다방에서 맛있게 커피를 먹고요. 와, 싸우자지 저 정도면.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니까 어, 이렇게 대기석이 쫙 와, 이렇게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유명하긴 한가 봐요. 사람들 엄청 많아. 사람 엄청 많아. 대박. 엄청 많은데 사람들? 우와. 저, 유명하긴 한가 봐. 사람 엄청 많아.
두 명이요. 네. 자, 우리밀 칼국수. 우리 박사랑 정두님이 소개해주신. 아, 좋네. 사람 안 나오고. 일단은 바지락 칼국수 두 개 주문 안 했나 우리 금방? 했어요.
쌈장
하나씩 나오죠.
양이 쌈장이 일단 많아.
하나씩 우리 박사랑 정두님이 추천해주신 우리 차옥분 여사님이 담아주신. 마이크는 어디 갔어요? 마이크야. 응. 마이크 이거 거기 있지. 김치를 여기 거에 담았어요. 여, 차옥분 여사님께서 맛있어요. 팔팔 끓으면 요 면을 쏙 넣어서 맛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필 속 그녀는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요. 여기까지만 나올게요. 저 동생이랑 온 거 맞아요? 네, 우리 우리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우리밀 칼국수에서 바지락 칼국수를 화나신 거 아니에요?
네.
화나신 거 아니에요? 그냥 목소리가 크신 거예요, 저처럼. 지금 바지락이 둥둥 떠다니고.
다대기 넣는 거 보여주세요.
네, 전 다대기 엄청 매운 거 잘 먹으니까요. 여기가 땡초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제 동생은 어플 속에 그녀는 못 먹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어성녀는 못 먹어요. 그 전체에는 못 먹어요. 오, 매운 냄새. 잘 먹겠습니다. 우리 집 칼국수 오세요. 뭐 돈 받는 것도 아닌데 홍보하네요. 저기 만두라도 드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 칠만 원 향해서.